안녕하세요. 명청시대의 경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가 발전하고 대외 교류가 확대되다 라고 제목에 쓰여 있는데요. 농업은 어땠을까요? 농업을 알아보면 농업은 뽕, 면화 등 상품 작물 재배가 활발했습니다. 뽕, 면화 등 상품 작물 재배가 활발했다. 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여기는 청천강 하류입니다. 청천강 하류에서 이렇게 발달했고요. 그리고 쌀 주산지는 청정, 청천강, 청천강이나 청장강, 청장강, 청천강은 딴 데가 있는데 청장강입니다. 청장강 하류에서 이렇게 활발했고요. 그 다음에 쌀도 이제 쌀도 이제 쌀농사, 쌀 주산지는 청장강 중상류로 이동했다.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상공업을 보면요. 상공업은 수공업이 발달했습니다. 자, 수공업은 어, 비단, 면직물, 도자기. 비단, 면직물, 도자기가 생, 도자기가 어, 도자기 생산이 증가되었다는 거죠. 수공업이 발달하였고, 어, 그래서 이게 많이 발달하니까 수저우, 항저우 등이 번영이 되었고 중소도시도 출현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상인도 성장하게 되었고요. 상인 성장. 상인이 성장하게 되었고, 그러니까 전국적인 유통망을 가진 대상인 집단이 성장하게 됩니다. 자, 이, 그 이름으로 산시상인, 그 다음에 휘저우 상인, 휘저우 상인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공업이 발달하면서 상공업이 발달하고 상공업이 발달하면서 이제 이 전국적인 유통망을 가진 대상인 집단이 성장하게 되는데 그게 산시상인, 휘저우 상인이 음, 말을 합니다. 아, 그 말을 하는 거고, 대외 무역을 보면은 자, 이제 교역품은 어떤 걸 했냐면 비단, 도자기, 차, 면직물을 어, 이제 그 일본의 은과 이렇게 교환하게 되죠. 그러니까 비단, 면직물, 도자기, 차를 이제 은, 은으로 이제 돌려받아서 은으로 이제 교환하게 되어서 어, 그래서 은이 엄청나게 중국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화폐로 사용하고 또 은을 세금으로 납부하게 하는 그런 개혁, 개혁을 이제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 대여무역, 대외 무역을 함으로써 은의, 은이 대량으로 유입하게 되었다. 그럼으로써 화폐로 사용하기도 하고 세금으로 내기도 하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명청시대의 사회와 문화. 명청시대는 음, 이 사회는 신사층이 있었어요. 신사층. 말 그대로 신사예요. 신사. 그 이제 유교적 소양을 가진 지식인이었어요. 얘네들은 과거를 통해서, 과거제 있죠. 과거 시험을 봐서 어, 과거 시험으로 어, 등용된 사람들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지식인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얘네들이 음, 그 향촌에 있는 지방관, 지방관을 도와 어, 향촌 사회의 안정과 질서를 유지했습니다. 향촌 사회의 안정과 질서를 유지시켰다. 그리고 청이랑도 협조했다. 청에 협조를 했다. 누가? 신사층이. 자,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학문은요. 어떤 학문이 있었냐면은 어, 양명학. 어, 왜 양명학이냐면 명나라 때 왕 양명이 이제 만든 거예요. 왕양명이라는 사람이 만들어서 양명학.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 사람 양명학은, 이 왕양명은 뭐를 어떤 걸 비판했냐면요. 이 기존에 있는 성리학을 비판했습니다. 성리학 비판.
그래서 앉아서 그냥 책만 읽고, 응? 이런 게 좋은 거야 말만 하지 말고 진짜 행동으로 옮겨줘. 그래서 지행합일, 지행합일을 강조했습니다. 양명학은 합일을, 합일, 이거, 이거 실천을 강조하는 거죠. 실천을 강조하였습니다. 실천 강조. 그리고요, 고증학. 자, 그때 학문 또 고증학이 있었는데 고증학은 이 청정부의 사상을 통제했습니다. 청정부의 사상을 통제했다. 이, 이게 이제 현실 정치를 멀리하고 어떤 경전을 실증적으로 이제 연구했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현실 정치 멀리하고 경전으로 실증적으로 연구했다. 경전으로 실증적 연구, 연구를 하였다. 이렇게 되고요. 이제 문화는, 자, 문화 볼게요. 문화는 어, 서민 문화가 발달했어요. 서민 문화. 서민 문화 발달. 예를 들어서 삼국지 연의, 수호전, 서유기, 홍루몽, 소설 같은 이런 서민 문화가 발달. 이 내용이 나오면 서민 문화가 발달되었다라고 골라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서양 그 명말에 선교사들이 서양의 과학과 기술을 소개하게 됩니다. 서양의 과학과 기술, 기술을 소개합니다. 마테오 리치의 리치의 고녀만국 전도. 이 고녀만국 전도가 이제 세계 지도잖아요. 이걸로써 이제 중국 사람들이 자신들의 세계가 중심이라는 중화사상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했던 중국인들이 아, 이제 아, 이게 아니구나. 우리보다 더 큰 세상이 있네. 해서 이 세계관에 이제 큰 변화를 준 어, 음, 이것이 고녀만국 전도다. 이렇게 해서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천주실의. 그 다음에 유클리드 우리 배웠죠? 유클리드 기하학. 기하학 원론. 이게 소개가 되고, 아담샬. 글씨 나오나요? 예, 아담샬. 아담샬의 역법. 대포 제작. 기술이 이제 전파되었다. 이런 기술을 이제 배우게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한 번만 또 정리하고 끝내보겠습니다. 자, 명청시대의 농업은 자, 뽕, 뿅, 뽕, 면화 등 상품작물 재배, 그리고 쌀 주산지는 청정강 중상류로 이동하게 되었다. 이렇게 하고요. 상공업은 수공업이 발달돼가지고 상인들이 성장했다. 그 예시가 산시상인, 휘저우 상인, 대상인 집단이 만들어졌다. 대외무역으로 은이 많이 유입되었다. 은으로 화폐와 세금을 걷어들였다. 그리고 명청시대의 사회계층은 신사층으로 과거시험에 급제해서 들어온 지식인들이었다. 지방관을 도와서 향촌사회의 안정을 질서 유지에, 유지를 하였고 청에도 협조를 하였다. 학문은 양명학, 왕양명이란 사람이 만들었고 성리학을 비판하고 지행 합의를 실천을 강조했다. 고증학, 고증학은 현실 정치를 멀리하고 경전으로 실증적, 고증의 증, 실증적 증, 증명하는 것을 연구했다. 서민문화는 삼국지연의, 서호, 수호전, 서유기, 홍릉옥. 이 말이 나오면 서민문화의 발달을 써주셔야 됩, 아니, 골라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서양과학기술도 소개하게 되었는데 마테오 리치의 고녀만국전도. 자, 이것은 어, 그때 당시 중국인이 이제 중국인이 자기가 자기 나라가 세계 중심이라고 생각했던 중화사상 이런 것들이 이제 아, 이게 아니구나, 이런 세계관에 큰 변화를 준 것입니다. 천주실의, 유클리드 기하학, 원론, 아담샬, 역법, 대포 제작 이런 기술이 나오게 되었다. 됐죠?